알겠습니다. 종족에 상관없이 게임 끝날 때 남아있는 유닛의 머릿수로 한 마리당 100원. 오케이, 갈게요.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바로 가겠습니다. 야, GG는 good game일 때 치는 의미인 거예요. 예, good game이 아닌데 내가 왜 GG를 외쳐. 내 스타 왜 이러냐 하면 네 종족이 뭔지, 아이디가 뭔지, 종족이 뭔지, 점수가 뭔지, 네 생긴 게 어떻게 생겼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지금 이게 게임이 이렇게 늘어간다고요? 태태전이라고요? 혹시 트수님, 스파이더 마인도 어떻게 보면 테란의 소중한 인력 중 하나인데 스파이더 마인도 인구수로 쳐주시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컴퓨터랑 연습해도 실력 당연히 늡니다. 당연히 늘어요. 오늘 흑운장 과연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오늘의 목표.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프로젝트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남아있는 유닛당이 아니고 기본 유닛당입니다. 마린 한 마리당 100원.
아이고, 기본 유닛다. 그럼 bionic을 해야겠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bionic을 하도록 할게요. 뚜두루루 뚜뚜뚜뚜두두 두두루두루두루루 뚜뚜뚜뚜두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병력 확인. 간다.
프로젝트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널 프로젝터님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 22분 동안 1만원이면은 이대로면 2000분 동안 해야 된다고요? 조졌다. 갑자기 조금 우울해지긴 했지만 가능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 위치 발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구르고설, SCV 구르고설, SCV 구르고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프로젝트님 2,000원 감사합니다. 적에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프로젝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네가 사람이냐?
첫 번째, 상대방에게 너가 사람이냐? 말 듣기 10,000원.
오케이. SCV 구르고설, SCV 구르고설, SCV 구르고설.
아스비 그리고 살 작업 끝! 응, 안 맞아? 응, ESC 누르고 바로 들어갈 거야? 왼쪽으로 나올 거야? 응, 위로 나온 척 하다가 바로 왼쪽으로 갈 거야? 응, 바로 왼쪽? 아스비 그리고 살 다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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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나라란 다라란.
어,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아스비 그리고 살
운장이 형이랑 파고 때문에 어제 17년 만에 스타하려고 스타리마스터 샀어.
프로젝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책임져.
두 번째, 상대방에게 욕으로 극찬받기 10,000원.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또 승찬이가
숭컨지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스카이테란 대 발베질 배틀 최소 하나 생산으로 토스잡기 지상 유닛은 앞마당까지만 진출 가능.
기다려봐. 지금 게임 중이니까 기다려봐.
임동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님 단판 미네랄 부족 멘트 없이 승리시 3만원 가능한가요?
기다려봐. 일단 <laughs> 나 지금 동시에 여러 개를 못해요. 제가 조금만 기다려봐. <laughs> 나 좀 천천히 할게. 미안해. 잠깐만 얘들아. 갑자기 미션이 3개 4개 들어와가지고 제가 아무리 지성인이라 할지라도 조금 어렵습니다. 예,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동시에 여러 말을 동시에 알아듣는 것은 저도 잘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따라라라라라 따라 따라라라라 간다. 게임 시작할 때 미션을 받을게요. 제가 왜냐면은 좀 그게 약해요. 동시에 이 멀티 쭈에스킹이 조금 이제 약한 편이라. 자, 시작할 때 한 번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두두 두루루 두루루 두두 뚜뚜뚜루루뚜 뚜루두 두두 두루루 두두 두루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ionic! 간다. 강력한 bionic 준비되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Medic! Medic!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운장이 형도 테란이야. 테란 한 번에 커드패 지는 좀 에바지.
부속 건물 완성.
좋아. 스캔! 너! 완 빼고 완스타구나.
연구 완료.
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애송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착륙할 수 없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Dropship 떨어질 때 안 됐냐 이거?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
어디가 아프세요?
좋았다 운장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뚜루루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따라따 따라라따따라라 따라따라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스팀팩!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스팀 팩토리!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뚜루루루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간다!
즉시 가겠습니다.
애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빰빰빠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뚜른 뚜른 뚜르른 뚠 뚜른 뚠 뚠 뚠 뚜른 뚠 뚠 뚜른 뚜른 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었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달려 달려. Two dropship 찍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너 스캐너 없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뚜두뚜두 뚜두 뚜두두.
업그레이드
공방업 스팀팩. Vulture 사냥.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Hey, hey you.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Hey, hey you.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두다다다다 두다다다다다 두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수비 오지게 해놨네 이 녀석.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두루루루루루. 이제부터는 SK 본격적인 vessel cruiser로 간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뚜루루루루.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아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잡아먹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pider mine! 와!
아군이 공격받고
돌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돌진! 돌진!
가고 있어요.
돌잼! 마린 더 찍어! 선엠배 5배락 좋구먼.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다다다당 다다다당 다다다당.
아프세요?
선엠배 5배럭 좋기만 하고. 아니 이럴 수가?
호출하신 분.
아.